로마서 하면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아주 잘 설명하고 있는 성경책입니다. 그 복음을 믿어서 구원을 얻은 사람들이 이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로마서 후반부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방인은 말할 것도 없고 율법을 가졌다라고 하는 유대인조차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며 그들에게 심판이 있음을 밝히면서 로마서가 시작을 합니다. 그러한 죄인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쭉 이야기하고 십이 장에서부터 하나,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권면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구원 이후 자신의 몸으로 드리는 산 제사가 어떠한 삶인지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더 이상 추상적인 신앙으로 나는 예수를 믿으니 천국 간다 라는 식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구원받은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될 수 있는가를 이야기해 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내용 중 하나이죠. 오늘은 구체적인 삶의 내용을 말하기보다 그 내용에 담긴 신앙생활의 커다란 부분을 나누고자 합니다. 믿는 사람으로 내가 살고 있는 이 사회와 시대에 어떤 책임을 지고 있으며 어떻게 그 책임을 수행해야 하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종교적이거나 신비로운 신앙생활의 모습을 말하고 있지 않지요. 우리는 믿는 사람들의 사는 모습이 무엇일까를 떠올려 보면 복음을 전하는 것, 세상 사람들의 죄를 지적하고 그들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자복하게 하고 주께로 돌아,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일, 일이 생각나지만 정작 우리들의 삶을 보면 우리들의 생활 가운데에서는 그러한 일들보다 다른 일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어떤 영적인 일들만 거룩하거나 그것만이 성도의 삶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수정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단적인 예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거나 기도하는 시간이 일주일에 어느 정도를 차지합니까? 아주 적은 부분을 차지하고 많은 부분을 세상 속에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시간들로 채워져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상의 모든 시간들 속에서 맡기신 것들이 무엇이며 어떻게 열매를 맺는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정립해야 하는 것이죠. 신자와 불신자가 다른 것은 어떤 초월적인 일로 구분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을 잘 믿는 성도가 밭에 씨를 뿌리면 씨만 뿌렸다 하면 가물었다가도 갑자기 비가 내려서 그 씨가 싹이 트게 되거나 금음날 밤에 혼자 무서워서 두려워하고 있을 때 갑자기 달이 보름달로 바뀌는 그런 일은 안 일어나는 것이죠. 자동차가 서로 부딪혔는데 믿는 사람은 하나도 안 다치고 믿지 않는 사람만 다쳤다라고 하는 이러한 초월적인 구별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선인과 악인에게 비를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자꾸 어떤 초월적인 것으로만 증명해 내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굿하는 것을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이런 말들 많잖아요. 무당이 굿하다가 예수 믿는 사람이 가까이 오면 굿이 안 되더라. 저도 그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제 신앙을 확인해 보고 싶어서 어떤 생각을 했냐? 굿판이 어딨나 한번 찾아보려고. 그랬더니 실제로 어떤 우리 동네, 어릴 때 우리 동네 막 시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가까이 가봤죠. 별일이 안 일어났습니다.
잘 하고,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또 뭔가 싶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안 믿고 있어서 저 사람이 굿을 계속 하는 건가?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표를 어떤 초월적인 것으로 증명을 해야만 그것을 믿겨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분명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불신자들보다 더 건강한 삶만 사는 것이 아니고 믿는 사람들이 하는 사업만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일을 하든지 망하는 일이 없는가 라고 하면 아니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온 우주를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그러한 하나님이면 나와 함께 해 주실 때 뭔가 사람들의 상식을 넘어서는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는 뭔가 놀라운 방식으로 나의 삶을 도와주실 것을 기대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생각은 성경적인 것이 아니라 인간이 가진 종교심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사람의 종교심은 무엇을 더 귀하게 여기느냐라고 하면 내가 이해되지 않는 어떤 일들을 통하여 어떤 신의 음성이 들리면 이것이 정말로 내가 믿는 신의 뜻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이쪽으로 가야 될지 이쪽으로 가야 될지를 도무지 모르겠으니까 침을 손에 탁 뱉어서 침이 이쪽으로 튀면 아, 이게 신의 뜻이구나 라고 하면서 이렇게 길을 정하는 게 사람의, 사람이 가지고 있는 종교심이 그러한 것을 자꾸만 좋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해가 멈추는 일을 통해서 나타나시지요. 동시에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는 그 모습 속에서도 나타나시는 분이십니다. 말라버린 것 같은 겨우내 얼어붙었던 그 가지에서 싹이 나고 꽃을 피우는 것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초월적인 것과 일상의 자연은 사람의 기준으로 구별해 놓은 것뿐이죠. 이해되지 않고 인간 생각에 맞지 않는 것은 초월적인 것으로 구분해 놓고 이해되는 것은 자연이라고 한 것뿐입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기적과 자연은 구별이 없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 방법입니다. 어떤 것을 더 귀하게 여기고 어떤 것을 하찮게 여기는 것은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이러한 구분을 조심해야 합니다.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 저 사람 참 거룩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을 어느 날 봤더니 새벽 예배 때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그 사람 얼굴에서 막 빛이 나더라. 저 사람은 정말로 거룩한 사람이구나. 저 사람만 기도를 하면 뭐든지 다 이루어지더라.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의 몸에 손을 대고 기도하면 다 낫더라. 이러한 것만 하나님의 역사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또한 초월적인 어떤 일이, 일들이 일어나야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오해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간증을 들어보면 알 수 있죠. 요즘에는 간증하는 것이 많이 줄었지만 예전에 들었던 대부분의 내용은 남들은 경험하지 못한 기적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하죠. 나는 다른 사람들은 겪지 못했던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이고, 많은 사람들은 알지 못한 그 대접을 받았다는 식으로 간증을 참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어떤 기적을 경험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기적이 놀라워서 그 기적을 기적에 자꾸 집중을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기적을 경험한 내가 그 일로 인하여 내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느냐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날마다 기적을 경험했지 않습니까? 하늘에서 날마다 만나가 내려서 먹었고 바위를 치면 물이 솟아나는 것을 그들은 보았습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그들은 날마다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기적을 그들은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왜 너희들은 우리를 저 애굽 땅에서 구원해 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라고 홍해를 건너자마자 계속 불평 불만을 하죠.
그 마음 안에 수많은 기적을 보았음에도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은 것이죠. 고속도로에서 차가 여러 바퀴를 굴렀는데 하나도 내가 안 다쳤습니다, 이렇게 오후 예배 설교도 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한 영혼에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한 영혼을 만나 주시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수없이 많은 방법 중 하나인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그 방법에 집중할 게 아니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매일매일 기도 시간에 말씀을 떠올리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오랜 기간 방황을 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를 않으니 사고가 나서 하나도 안 다치는 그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불러내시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적을 경험했느냐, 기적을 경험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가 지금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치부 때부터 착실하게 교회를 다니면서 별 사, 사건 안 일으키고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어느 날 알게 된, 하나님을 언제 만난지도 기억도 안 나는 모태 신앙들 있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신앙이나 하나님을 모르고 살다가 사업 다 망하고 죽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교회 종소리가 들려서 예배당 들어왔다가 하나님을 만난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역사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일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동행하는 것을 가볍게 생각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성도는 경험하는 모든 일들, 그것이 자연적이든 초월적인 일이든 그것을 통해서 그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 내 위치가 어떤 위치인지를 확인하죠. 가장 먼저 나의 죄를 발견합니다. 흔히 하는 말로 하나님께 매를 맞을 때만 나의 죄를 발견한 게 아니고 말씀을 보다가도 나의 죄가 불현듯 생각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러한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또한 확증하게 되는 것이죠. 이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나기 위하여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아침에 눈을 뜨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뭔가 극적인 일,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을 크게 생각하며 남들은 경험하지 못한 것을 했고 남들보다 나는 하나님의 더 큰 관심과 큰 능력을 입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왜 이것이 잘못되었냐면 바로 이 지점에서 교만이 싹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날들을 더 이상 내 마음대로 살 것이 아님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떤 방법이라도 동원하시죠. 그것이 기적일 수도 있고 어떤 체험일 수도 있고 자연적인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초월적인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가령 말씀하셨다면 이것은 어떤 것을 반증하고 있냐면 일상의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그가 못 알아들으니 그러한 놀라울, 놀랄 만한 일들을 통해서 말씀하는 것일 수 있는 것이죠. 발람이라고 한 이방, 이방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을 안 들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나귀가 말을 합니다. 요나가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니느웨로 안 가고 다시스로 계속 도망을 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큰 물고기가 그를 삼켜버리죠. 성도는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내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꾸만 무언가 큰 것을 통해서 하나님 내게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수없이 내게 다가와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놓쳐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을 빼놓고 죄를 빼놓고 인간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사는 것이 의미가 있고 보람이 있겠는가라고 하는 말들로 자존심을 채우며 스스로를 높아지려 합니다. 그런데 십삼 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살고 거룩한 사람으로 살고 영원한 날을 준비하면서 사는데 그 준비하며 사는 일상의 모습이 무엇으로 나타나는가라고 하면 윤리적인 것과 도덕적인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종교적인 것으로 드러난다라고 나와 있지 않죠.
거룩한 사람으로 사는 것이 방언을 말할 때만 거룩한 삶이 아니라 예배만 드리면 예배당이 흔들리더라, 그런 일이 일어나야만 거룩한 예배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지 말고 성적으로 문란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시기하지 말라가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도 착한 사람들과 별 다를 바 없이 보일지 몰라도 믿는 사람은 나의 힘이 아니라 나의 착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으로 죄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 사는 것이죠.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저 사람 참 착하네, 참 성실한 사람이야 라는 것으로밖에 안 보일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곳에서 살면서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죠. 하지만 그런 말을 들어도 우리는 결코 자기 자랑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착하게 사는 것, 성실하게 사는 것, 문란하게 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내가 행한 것이기 때문이고, 그러한 삶을 내가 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늘 우리 가슴에 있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우리에게 물을 수 있죠. 당신은 왜 그렇게 사는가? 그것이 당신에게 이익도 되지 않고 잘난 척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도대체 왜 굳이 많은 사람들의, 사람, 많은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살지 않고 그렇게 별나게 하나님 믿는다는 사람으로 살려고 하는가 라고 할 때 바로 그 부분, 이러한 삶이 우리가 사는 이 시대와 세상 앞에서 믿는 사람으로서의 행해야 할 책임인 것이죠. 우리는 죄를 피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결코 종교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종교화된 대표적인 모습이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승진도 포기하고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한 일도 다 거부했습니다. 내가 주를 위하여 남들이 싫어하는 그 모든 것도 다 안 보이는 데서 다 했습니다. 그렇게 했으니까 이제 나에게 내가 원하는 거 하나님 아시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이제 알아서 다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그 무언가를 따로 두고서 내가 이렇게 했으니 하나님도 이제 내 마음 좀 알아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은 믿음 좋은 게 아니죠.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매일 죄를 피하는 것, 거룩하게 살아내는 것 매우 중요하죠. 그런데 어렵습니다. 어려워서 우리는 자꾸만 그것을 외면하고 무언가 특별한 것을 해서 그 모든 것을 대체시키려고 합니다. 말씀을 따라 살려고 노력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않는 것 같아요. 혹 기회가 있어서 누군가를 전도하거나 남이 안 보는 데서 성실하게 살아도 표도 안 나고 어떤 눈에 띄는 결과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어제도 오늘도 올해도 우리는 내년도 계속 믿는 사람이니 바르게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어렵습니다. 차라리 나는 예수님밖에 없어 라고 총에 맞아서 순교하는 게 오히려 쉽지, 하루하루를 믿는 사람으로 일 년을 보내는 것, 십 년을 보내고 하나님이 주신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훨씬 어렵습니다. 일 년에 한 번 교회에 나와서 특별 헌금으로 수백만 원 내는 것보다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럽게 사는 것이 훨씬 어려운 것이죠. 한때 우리나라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천만 명이라는 이야기를 옛날에 들었습니다. 그 시대는 그러면 지금과 뭐가 달랐느냐? 아니요. 믿는 사람들의 수는 천만 명인데 세상은 여전히 악해져 가고 있었죠. 교회가 많은 일들을 해야 하죠. 남들이 관심을 두지 않는 오지에 선교사도 보내고 예배당도 짓는 일 할 수만 있으면 하면 좋죠. 근데 그런 것만큼이나 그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믿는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성실한 충성스러운 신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만에 하나라도 일상에서의 삶은 믿는 사람의 모습이 조금도 없으면서 내가 지금 속해 있는 곳에서 믿음으로 살고 있지 않으면서 교회에 나와서 기도할 때는 하나님 아버지, 중국의 저 십이억 인구를 저에게 주시옵소서.
라고 하면 그 기도는 허황된 것입니다. 가정 속에서 믿는 사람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웃 앞에서 먼저 또한 교인들 간에 본문에 나와 있는 믿는 사람으로 살아야 하는 책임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이죠. 내 눈에 밟히는 것, 거슬리는 것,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족족 말하고 다니면서 나는 이렇게 깨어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내세우려고 하지 말고, 연약한 지체의 모습이 보이면 그를 위하여 진심으로 기도해주고, 내가 도울 일은 없나 보이면 힘써 도와주는 것, 살펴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정말로 순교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사는 것입니다. 한 번 주고 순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며 내가 높아지려 하는 것을 죽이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의 삶을 살라고 로마서 이 이후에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왜 멸망을 했습니까? 그 지방의 왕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망했을까요? 그들의 죄가 분명한 건 사실이지만 하나님은 그 왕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냐 아니냐를 물으시는 게 아니고 그곳에 의인이 열 명이 있느냐 없는가로 그 멸망이 결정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나라와 이 시대의 모든 책임은 먼저 교회와 성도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다 우리가 잘못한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인생을 성실하게 살 이유도 없고 책임도 없습니다. 이 땅이 전부이니까 돈 없으면 죽을 것 같으니까 돈만 붙들고 사는 게 당연하지요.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믿고 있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통하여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것을 들을 수 있는 생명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늘 돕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과연 그러한 책임을 다하고 있는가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신앙이 삶 속에서 보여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신 하나님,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구원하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릴 수 있게 되었음을 어디에서 보여드려야 하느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루하루의 시간 속에서 주님이 나를 세워주신 그 모든 자리에서 보여드려야 하는 책임이 있는 것이죠. 이 책임은 믿는 사람이기에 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에게 믿음이 확실한 만큼 그 믿음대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